안녕하세요, 헤어입니다. 아, 이거 쓰레기는 무시해주세요. 저는 요즘 호텔리어로 일을 하고 있고, 전반적인 업무는 엄청 어렵진 않아요. 대부분 체크인, 체크아웃 이 두 가지만 제일 잘해주면 되고, 체크인 할 때는 일단 그러니까 체크인 카드키랑 카드키를 저희도 혼돈으로 호텔로 갈 때 체크인 할 때 카드키를 받잖아요. 그 카드키랑 그거 양식 만드는 거 일이랑 그 병원하고 비슷하게 EMR처럼 CMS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맞아, 병원에는 EMR이 있다면 호텔에는 CMS가 있다. 이게 조금 좀 비슷한 부분이어서 놀랐고, CMS라는 그 프로그램을 익히는데 조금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알다시피 저 프로 이직러이기 때문에 조금 적응을 쉽게 하는 편이에요. 빨리 쉽게 하는 편인데 물론 실수가 있죠. 실수가 있었어요, 사실. 왜냐면은 아무도 안 알려주는 거예요. 저한테 물론 알려줬는데 그걸 익힐 시간이 필요한데 처음에는 어렵잖아요. 이거 누가 뒤에 봐주고 해야 되는데 여기 호텔에도 사람이 없어가지고 저랑 그 바로 주임님이 알려주셨는데 제가 어떻게 한 번만 듣고 그걸 다 알 수 있어요. 거기 10년 일한 사람도 아니고. 그래가지고 이제 야간 과장님한테 이제 야간 과장님 퇴근하시고 저 출근한 날이 맞물리면은 한 30분 정도 일찍 출근해서 이제 전반적인 시스템 같은 거를 물어보거나 전반적으로 이제 모르는 거 많이 물어보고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많이 잘 알려주시고 그래가지고 저도 노트에 적고 그랬거든요. 아무튼 병원처럼 이런 노트에다가 제가 그 배웠던 거를 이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썼어요. 뭘 해야 되는지, 일단 뭘 하는 게 중요하니까 뭘 해야 되는지, 멘트는 어떻게 쳐야 되는지, 누가 뭘 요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런 요구사항에 대한 거랑 방 타입이랑 방에 대한 이해, 약간 그런 거를 다 정리해 봤거든요. 저는 이렇게 약간 아무래도 아날로그 세계라서 노트에 적는 게 편한 것 같아요. 노트에 적는 게 보기도 편하고 나중에 찾아볼 때도 편하고 이렇게 딱 정리해 놓으면 제가 실수한 거를 한 번 더 읽어볼 수도 있고 약간 그렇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이런 거 서류 같은 거는 이제 그거죠. 그 뭐냐. 이 서류 같은 거는 제가 그 처음 보는 서류 같은 거 그런 거 정리해두고, 뒤에다가는 야간 과장 출근하시면 여기에다가 대부분 야간 과장이 하시는 말씀을 메모해두고,
이제 앞에는 제가 또 따로 정리하면서 이렇게 적는 시간을 거치면서 적응하고 있습니다.
제가 조금 큰 실수를 해가지고 조금 호텔에 무리를 일으킬 뻔했어요. 근데 직원의 도움으로 다행히 그거는 안 되게 됐는데, 아무튼 어느 곳에서나 적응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호텔 이제 그 모레부터 이제 근무하면 이번 주는 일주일간 3일씩 쉬어가지고 쉬는 날이 많아서 그냥 놀기만 했거든요. 제가 호텔 일하게 되면 호텔 일하는 영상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